안녕하세요, BJ 순민입니다. 드디어 떴네, 벤투스. 잡아야겠다. 얼마만에 잡는 거냐? 이거 몇 번 띵을 봤는데, 어이쿠야. 예, 운 좋게 떴네요. 잡아야죠. 귀찮으니까 잠못 빨리 치고 갈게요. 나와, 이리. 약도 안 먹어. 아이, 귀찮아 죽겠네. 이거 빨리 죽어. 일로 땡기면 좀 안 올라나? 만화의 구슬 이거 어디다 쓰라고. 야, 오랜만에 보네. 아유, 찾는 것도 힘들어. 이거 잡보스까지 싹 잡으시는 분들이 좀 꽤 되나봐요.
지금 3분 치고 있으니까 어차피 영상 녹화하니까 시간 다 나오니까 얼마나 걸리나 한번 봐봐야겠다. 네. 어서오세요. 예. 그러니까 저도 칼질을 안 했잖아요. 그냥 아이고 하면서 그냥 튀기만 하잖아요. 막 칼질 안 하고. 뭐 칼질한 사람은 어쩔 수가 없어요. 아이씨, 광도 들고 치고 있었네. 아이 형님, 저 광도 들고 이때까지 치고 있었는데 <laughs> 아이씨, 아무도 말을 안 해주냐. <laughs> 에이씨, 시간 잴 이유가 없네. 에이씨. 아, 듣기만 하고 있었어요? 아, 4분을 날렸다, 야. 광모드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는 거야 자꾸. 아이, 바보라니요. <laughs> 아, 보스 보기도 힘든데 이거 리셋 시켜갖고 잡기도 뭐하고, 이씨, 그냥 뚝갑 해야지. 아마 지금 조금 지나면 칼질 안 한 사람이 아니라 전체 그냥 거기 있는 캐릭 전부 다 해갖고 안 될 수도 있어요. 시간 싸움일 뿐이야. 죽어라. 참 예전에 이거 벤투스 잡으려고 한 파티 우르르 몰려와갖고 말갱이 먹어가면서 버텨 버텨 뺑뺑이 돌아 막 그러면서 그렇게 잡았는데 다 추억이다. <laughs> 메소스 잡으면서 코피 터졌다고요? <laughs> 메소스 아프더라 형님. 저번 영상에 벤투스 메소스 그 두 개 잡는 거 있었는데 아프더라고요. 예. 그건 좀 더 가오가 있더라고요. 여기 아우라가 좀 있어 캐릭터한테 빛나면서. 예? 점수요? 모르겠어요. 왜 703점이 됐는지 모르겠는데 뭐 한 1000점 더 올리면은 아마 사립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서오세요. 죄송합니다. 빨리 끝낼 수 있는 거 제가 광도 들고 치는 바람에 좀 시간 4분을 날렸습니다. <laughs> 아니 씨. <laughs> 아나 광이네? 곧 있으면 잡겠다. 한 5분이면 잡겠네. 5, 6분? 길어야 6분? 찍어. 그렇지. 한 대 맞고 또 찍어. 찍으란 말이다. 그래. 광이다. 확실하구만. 한 2분 더 치면 잡겠네요. <laughs> 아니요, 이거 원래 혼자 잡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보스 자체가. 얘 벤투스 이런 류 닉네임에다가 레어보스도 아니고 본보스는 24시간 리젠이에요. 24시간 플러스 12시간까지 띵을 봐야 되고. 게임이 워낙 10년 넘게 서비스 되다 보니까 이제 스펙이 되다 보니까 보스는 그대로인데 캐릭터들은 레벨이 올라가고 장비가 올라가잖아. 보스만큼 세진 거죠. 비약 망토? 아, 노란색이 망토였는갑다. 뭐 없네. 마망 하나 건졌네. 마망 하나. 끝.